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수요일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오늘과 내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가 이루어집니다. 팔십 퍼센트로 계산되는 칠십오만 명 정도의 당원 투표와 이십 퍼센트로 환산하는 일반 국민 여론조사, 이 역선택 방지 조항이 적용됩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하고요. 에, 금요일 이십이일에 전당대회를 열어서 거기서 에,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에, 이번에 보니까요, 칠십오만 명이더라고요. 에, 당원 투표, 에, 투표권을 가진 분들이 칠십오만 명 조금 넘습니다. 예, 여러분들 투표하셨는지요? 저는 오늘 아침 했습니다. 했어요. 자, 오늘 이제 투표를 하는 데 있어서 에, 또 판단 기준이 될 만한 에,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에, 좀 같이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장동혁 후보, 장동혁 후보가 작년 칠월 전당대회 때 한동훈 후보, 어, 러닝메이트로 한동훈 덕을 봐서 수석 최고위원을 한 분 맞죠. 근데 이 장동혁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요즘 굉장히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인간이라는 게 항상 올곧은 길만 걷는 건 아니고 지그재그 걸음도 있고 뭐 그렇지만, 이게 지금부터 보여드릴 영상이 좀 충격적인 것은요, 김문수 후보 측에서 만든 것으로 보여지는 영상입니다. 저 위에 보면요, 당대표는 김문수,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측에서 만든 영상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김문수 후보의 유튜브 채널에는 지금 보실 영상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만 지금 쭉 보시면 알겠지만요, 김문수 후보 측에서 장동혁 후보를 에, 네거티브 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한번 보고 오시죠.
후보께서 처음에 정치하고자 찾아간 곳이 민주당이었, 민주당과 이렇게 먼저 접촉했다는 건 사실이 아니라는 말씀이신.
말을 하게 됐습니다. 민주당과 뭐 무슨 접촉을 했다는 것인지 잘 모르겠고요.
장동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소문이 돌았죠. 그게 예전에 법사위에 파견 나와 있는 판사였거든요. 그 최순실 부정재산 환수법을 안민석 의원이 발의해가지고 만든 적이 있었어요.
네.
해외에 빼돌린 돈 왜 특별법으로 환수하자.
네, 네.
그 법안의 초안을 만든 게 장동혁이었어.
아.
법사위 파견 판사라고 하면서 안민석 따라다니더라고. 왜 저 사람 판사가 왜 저러고 다니냐 그랬더니 나중에 누가 이렇게 얘기해. 저 고향이 충청도인데 박범계 의원 대전시장 나가면 그 자리를 생각하는 것 같다.
네. 음.
이재명 이 무지막지한 독재와 싸워 이길 사람 과연 누굽니까? 싸워본 사람이 누굽니까? 말로가 아니라 몸으로 온평생 싸운 사람 누굽니까? 이 김문수와 함께 여러분 무도한 이 이재명 독재를 끝장냅시다!
예, 보고 오셨죠? 근데 저게 어제 상당히 많이 이제 온라인상에서 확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장동혁 후보는요, 저게 김문수 측에서 만든 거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저런 네거티브 흑색 선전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돌리는 게 말이 되느냐? 뭐 그 항의를 했어야 되는데 장동혁 후보 측은요, 어제 여의도 바닥을 뒤흔들어 놓은 저 영상에 대해서 지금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있어요. 아, 저게 혹시라도 허위 사실이 있거나 아, 또 자신에 대한 명예훼손 소지가 있다면은 세게 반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투표를 불과 이틀 앞둔, 아, 하루 앞둔 시점인데요. 근데 장동혁은 어제 무반응으로 일관했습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것이요. 에, 김문수 후보가 십팔 일 월요일에요. 아침 채널A 정치 시그널에 인터뷰한 게 있어요. 에, 근데 전한길, 어, 뭐 고성국 이런 극우 유튜버들이 장동혁 지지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 아주 에, 강하게 에, 불쾌함을 넘어서 분노가 섞인 말을 뱉어냈는데 그 장동혁을 지지한 그 극우 유튜버들 그저 몇, 몇 마디 말에 혓바닥에 놀아나는 판단은 옳지 않다. 그러니까 전한길의 몇 마디 말, 그 혓바닥에 놀아나는 판단을 전한길, 고성국, 성창경 이런 사람들을 했다. 그래서 옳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장동혁 후보가 싸움한 게 뭐가 있느냐? 장동혁 후보가 싸움한 게 뭐가 있느냐? 투쟁이라면 김문수 이상으로 한 사람이 있느냐? 아, 누구냐? 도대체 말로 싸우느냐? 그냥 입으로 싸우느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몸으로 싸워야 된다. 그러니까 이 김문수 후보가 저렇게 강하게 에, 장동혁을 때린 것은 아마도 장동혁의 저런 과거 민주당 쪽으로 출마하려고 똑똑 똑똑 놓고 했던 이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장동혁에 대한 강도 높은 에, 비난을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에, 추정이 됩니다. 근데 에, 아까 그 영상은 뭐냐면요. 지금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서 장동혁 치고 그 장동혁의 프로필 쭉 보십시오. 그건 본인이 정리한 거예요. 근데 거기 보면 이제 판사 시절에 국회 법사위에 파견 나왔다 하는 게 장동혁의 그 프로필에 들어 있습니다. 프로필 보면요. 그러니까 그게 꽤 오래전 일이에요. 이천 아마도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 정권 때 저거는 이제 최근 거고 이 번으로 넘어가 주시면, 아니 그 경력상 이 번 저기 보면은 맨 밑에 행정고시 합격해서 교육부에 근무하다가 또 사법시험을 합격해갖고 뭐 해갖고 대전지방법원 판사하다가 국회 파견 나오잖아요. 국회 파견. 예? 저 때가 문재인 정권 때예요. 문재인 정권 때. 그래서 법사위에, 저도 뭐 법사위를 좀 했습니다만, 거기는 뭐 검찰에서도 파견 나오고 법원에서도 파견 나오고 파견 나온 아, 판사 검사가 다 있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 나왔는데 안민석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고 또 민주당 의원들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다. 그래서 박범계가 에, 대전시장으로 나가면 박범계 지역구 대전 동구인가요? 에, 거기를 에, 받아서 자기가 나가려고 에, 했다. 근데 이, 그게 이제 사실관계 여부를 저기 최강욱이 얘기를 에, 그렇게 했는데 제가 또 다른 자료가 있나 해서 찾아봤더니 박범계 법무부 장관 시절에요. 예. 아, 요거 한번 일단 보고 올까요? 지금 아까 그 처음 본 영상에서요. 그 이게 나온 건데 요거는 뭐냐면 최강욱이 좌파 유튜브 그 매불쇼 있잖아요. 매불쇼에 이 주 전에 나가서 매불쇼에서 했던 얘기예요. 아, 이 최강욱이 얘기하는 부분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저 당에는 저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배현진 같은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많이 수시로 변신하지만 장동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법사위에 파견 나와 있는 판사였거든요.
네. 예, 아우, 배현진.
제가 그때 처음 봤는데 그 최순실 부정재산 환수법을 안민석 의원이 발의해가지고 만든 적이 있었어요.
음. 네.
해외에 빼돌린 돈 왜 특별법으로 환수하자.
음. 네네.
그 법안의 초안을 만든 게 장동혁이었어.
어.
그 토론회 때 제가 토론자로 참여를 했는데 거기서 내가 장동혁을 처음 봤거든요.
어. 어.
법사위 파견 판사라고 하면서 안민석 따라다니더라고. 그래서 그 뭐 왜 저 사람 판사가 왜 저러고 다니냐 그랬더니 나중에 누가 이렇게 얘기해.
어.
저 고향이 충청도인데 박범계 의원 대전시장 나가면 그 자리를 생각하는 것 같다.
음. 네.
뭐 이런 식의 얘기까지 하고 그랬었어요.
음.
상당히 민주당 의원들 가깝게 지냈었어.
아.
그 사람이 볼 때 지금 국힘은 아스팔트 구구가 장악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가장 열정적으로 투표한다고 지금 믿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때 법사위 나왔을 때 친민주당, 음, 친민주당 에, 법원 파견 판사였다. 뭐 그런 건데, 근데요. 그래서 이제 그 진실 여부를 좀 한번 뭐, 에, 최강욱의 저 증언 말고 또 뭐 있나 해서 이제 살펴봤더니, 박범계가 법무부 장관 시절에 그 장관 비서관 했었고 또 국회의원 시절에도 비서관 했던 인사가 어디 이제 인터넷 블로그 같은 데 쓴 글을 봤습니다. 그 글을 봤는데 장동혁에게 보내는 뭐 공개 편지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 보니까 뭐 국회 본관 칠 층에 그때 에, 법원 그 저 국회 파견 나와 있을 때 에, 장동혁의 집무실이 방이 국회 본관 칠 층에 있었고 내가 거기 자주 가지 않았느냐. 그리고 우리 술밥 자주 하지 않았느냐. 굉장히 박범계 비서관이 장동혁 당시 국회 파견 판사하고 술, 밥 여러 차례 같이 먹고 그 방에 놀러 가고, 아, 굉장히 긴밀했던 사이라는 거는 분명합니다. 아, 분명해요. 아, 그런데 아마도 에, 박범계가 대전시장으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뭐 보궐선거가 발생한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장동혁은요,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 년에 에, 출마를 합니다. 대전 유성갑, 아, 대전 유성구에서 출마를 해서 떨어집니다. 어느 당 후보인가? 자유한국당 후보로 출마했다가 떨어집니다. 근데 그 전에, 그 전에 광부, 광주지법 판사를 하면서요, 전두환 재판을 담당하던 판사였어요. 전두환 재판을 담당하는 판사였는데 전두환이 몸도 불편하고 그런데 직접 그 재판장에 일일이 나오라고 하는 건 좀 너무하다. 뭐 이러면서 재판부에 에, 뭐 그런 걸 호소했더니 그 전두환 편의를 봐준 판사가 에, 장동혁입니다. 근데 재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재판 도중에 사표를 내고 자유한국당 공천을 받아서 대전 유성갑에 출마했다가 떨어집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 삼 구 대선 끝나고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자유, 그때는 이제 국민의힘이죠. 국민의힘 대전시장이, 대전시장 후보가 되려고요. 그 또 대전시장 후보 경선에 또 나갑니다. 아, 근데 결국 거기서 승자는 지금 현 대전시장인 이장우 시장이었죠. 근데 장동혁은 거기서도 이제 안 됩니다. 예.
그런데 참 사람 운이란 게 묘한 게, 예, 그 경선에서 장동혁을 꺾은 이장우가 대전시장이 되는 그 같은 날, 예, 충남 보령서천이 지역구였던 삼선 의원인데 이제 충남지사로 출마한, 예, 김태흠이, 김태흠이 충남지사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자리가 비잖아요. 보령서천, 보령서천. 근데 장동혁의 고향이 보령입니다. 보령서천 보궐선거가 비는데 그때 거기 들어갔어요. 공천을 받아서 들어갔는데 이게 언젠가 이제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 어, 지금 파면요, 언젠가는 밝혀질 텐데 그때 보궐선거가 여섯 자리인가 일곱 자리인가 나와서, 에, 공천이 이루어지는데 그 김영선도 그때 그 보궐선거 때 그 들어가서, 어, 배지 단 거 아닙니까? 명태균, 김영선. 그, 그 선거예요. 그 같은 선거 때 장동혁은 에, 보령서천 보궐선거에 나와서 된 건데 그때 그러면 장동혁을, 예, 거기 공천 주는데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 누군가, 이것도 한번, 아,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저 최강욱이 벌써 이 주 전, 그리고 찾아보니까 그 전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장동혁이 사실상 민주당 놓고 하면서 민주당 공천 받고 싶어 했는데 그게 거기 여의치가 않고 못 받게 되니까 저쪽 보수 쪽으로 간 사람 아니냐. 그러니까 전형적인 기회주의자다. 아까 최, 최, 최강욱이 매불쇼에서 하는 얘기 들어보세요. 지금은 국민의힘이 너무 이제 우경화돼서 강성 지지층 당원들 표를 받아야 뭐 될 것 같으니까 지금 극우, 어, 막, 에, 코스프레 하는 게, 음, 극우 목소리 내는 게 지금 그것 때문이다. 그러니까 장동혁은 전형적인 기회주의자다. 그건데 최강욱의 저런 방송에서의 그 말에 대해서도 장동혁은요, 뭐 발끈하던가 해야 되는데 뭐 없어요. 어, 그리고 김문수 쪽에서 만든 것으로 보이는 아까 그 처음 보신 그 영상에 대해서도 에, 장동혁은 말이 없습니다. 그 사실상 시인한다는 거죠. 아, 사실상 시인한다는 거다. 근데요, 어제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에, 티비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티비조선에서 열렸는데, 에, 티비 이거 끝나고 나서 화제가 된 거는 그 진행자가요, 네 후보에게, 에, 두 사람 중에 한 명을 공천하라면 누구로 할 것인가, 아, 이런 뭐 퀴즈를 냈는데 한동훈을 공천할 것인가 전한길을 공천할 것인가. 근데 장동혁은 전한길을 공천하겠다. 그 이유는 에, 전한길 씨는 탄핵 때부터 우리 당을 위해서 열심히 싸운 사람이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과도 열심히 싸우고 있는 사람이다.
그럼 뭐 한동훈은 뭐 싸움 않고 놀았어요? 아니면 이재명 에, 정권하고 뭐, 아, 짬짬이가 돼갖고 뭐 뭘 했습니까? 예, 이재명 정권 아프게 하고 무엇보다도 뭐, 예, 아픈 것을 딱딱 찔러 가면서, 예, 이 타격감 있게, 예, 싸운 사람이 이제 한동훈인데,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어이가 없잖아요. 어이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제 티비 토론회 끝나고 나서 조경태, 안철수 두 혁신파 후보가 장동혁은 아니 전한길을 예, 공천 주겠다는 거는 윤 어게인 예, 공천 주겠다는 거고 계몽령 후보인데 이 장동혁은 이제 이 당을 떠나야 될 것 같다. 예, 그래서 조경태 후보 예, 탈당의 당을 나가주시길 정중히 요청한다. 안철수 후보는 바깥에 나가서 그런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당을 차리고 거기서 활동하는 게 좋다. 아, 뭐 이런 얘기까지 예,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갈 때까지 가네요. 이 장동혁이라는 사람이 예, 갈 때까지 가는데, 근데요, 이제 불과 일 년 전입니다. 불과 일 년 전에 장동혁이 그 칠월 작년 칠이삼 전당대회 때 한동훈 러닝메이트다 하면서 뭐 한동훈 가는 곳에 온갖 곳에 이제 장동혁이 갔는데, 그때 장동혁 스스로 뭐라고 그랬냐? 자기는 개그 담당이다. 팀 한동훈, 팀 한동훈. 그러면 이제 예, 주장인 한동훈이 있고, 뭐 박정훈은 무슨 담당이고, 아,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 자신은 개그 담당이다. 그래갖고요, 뭐 지금 뭐 영상 하나 보시겠지만 그 일종의 한동훈의 기쁨조 역할을 했어요. 한번 보시죠.
유명한 해물탕 집에 갔어요. 되게 무심하게 멀리서 오셨는지요? 이러더라고요. 우리 의도위원장님 저 모르시겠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어머 이 누구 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난리 났습니다. 쫄면 사리 하나 구웠는데 그 사장님이 봐라 봐라 요리도 억수로 잘한다. 거기에 한마디 더 못하는 게 없다. 셰프 해도 되겠다.
충청도 출신인 걸 제가 알고 있는.
됐어요. 그러니까 저게 아마 부산 경남 쪽에 갔을 때 그때 이제 예, 저게 어디 이제 그 당원협의회, 부산인가 어디 당원협의회 갔을 때 이제 장동혁이 마이크 잡고, 그러니까 먼저 이제 한동훈이 연설하면 그 이제 장동혁이 그 다음 마이크 받아갖고 자기는 개그 담당이다 하면서 예, 여기 오면서 이제 예, 그 식당 한 군데를 들렸는데, 식당 한 군데를 들렸는데 그 식당 주인이 한동훈을 보고 뭐, 뭐, 뭐 이렇게 너무너무 뭐 반가워하고 뭐 해서 뭐 한다. 어, 그 쫄면사리 넣었더니 뭐 못 하는 게 없다. 셰프 해도 되겠다. 진짜로 그 식당 주인이 저, 저랬는지 아니면 장동혁이 뭐 좀, 에, 뭐 플러스 알파 지어내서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런 식으로 이제 한동훈 띄우기. 예. 그 저 뒤에 이제 한동훈 대표 앉아있는 모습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종의 한동훈 기쁨조 역할, 자신은 개그 담당이다 하면서, 아, 한동훈 에, 기쁨조 역할을 했던 게 장동혁입니다. 불과 일 년 전이에요. 불과 일 년 전인데, 에, 저러고 있다. 에, 저, 에, 전한길, 한동훈은 안 되고 전한길을 공천하겠다. 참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근데 오늘 중요한 거는요. 예, 칠십오만 이 당원 투표가 당락을 결정을 하는데 이 장동혁의 이런 오락가락 행보, 아, 뭐 일각에서는 이제 참 수용하기 힘든 기회주의적, 에, 행태 아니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당원분들께서, 에, 판단하고 선택해서 정리를 해 주셔야 되지 않는가. 오늘과 내일이 어찌 보면 이런 기회주의를 심판하는, 아, 그런 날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